여러분, 제가 지금 너무 기쁜데요. <laughs> 어, 막 웃음이 나오네. 아니, 진짜 저 클래스 백일 영상을 오늘 드디어 촬영을 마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기뻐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음, 기말고사 끝난 기분? 기말고사 본 게 언젠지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와닿지가 않는데, 아, 진짜 아, 어, 어느 정도냐면 제가 좀 있으면 며칠 후에 독립은 여행 책이 이제 나오, 나오거든요. 지금 예약 구매 중이고, 어, 다음 주부터 서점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진짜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책이 나오는 거 이상으로 이게 끝났다는, 촬영을 마쳤다는 사실이 너무 기뻐요. <laughs> 아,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음, 괜찮을지 마음에 들어 해주실지 조금 걱정은 되는데, 어, 구매해주신 분들 시간 아깝지 않게 정말 제가 아는 것들을 진짜 꾹꾹 진짜 압축해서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워크북 만드는데도 신경을 많이 쓰고, 음, 이것만 봐도 좀 독립적으로 일하는 법에 있어서 제가 터득한 요령들이나 아니면은 방향 설정할 때 도움을 받았던 생각들? 그런 거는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말하다 보니까 조금 차분해지긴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음, 이거 영상 촬영 끝나자마자 염색하려고 여기저기 말하고 다녔거든요. 염색할 거다 뭐 그래서 계획해 놓은 것들이 좀 있는데, 음, 오늘 염색하기 전에 촬영 끝나자마자 너무 신나서 찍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다시 열심히 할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염색하고 왔어요. 어, 이제 마지막 편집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편집 툴을 아예 다룰 줄을 몰랐는데, 그래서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은 다 그 핸드폰으로 하는 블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클래스 백일 편집하면서 파이널 컷을 기본적인 거는 좀 다룰 수 있게 됐는데, 음, 앞으로 파이널 컷으로 융지트도 좀 잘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다시 이제 편집을 하러 가볼게요.